자, 이번 영상은요, 여러분들 한화 HD 현대가 인수하려고 하는 LNG조선, 여러분들 LNG조선, K조선 독보적 1위. 자, 이 주식 8월 안에 사세요. STX 엔진보다 더 오릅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 만들게 됐습니다. 자, 바로 뭐냐 여러분들, 세진중공업 되겠습니다. 자, LNG 탱크 모듈 세계 top tier, 자, 조선 기자재고요. 자, 세진중공업 뭐 하는데요 여러분들? 엊그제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는데 LNG 그리고 LPG 선용 초대형 화물창 모듈 및 해양 플랜트 철구조물 제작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국내 유일하게 LNG 화물창 원스톱 생산 체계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냐 여러분들, 뭐 현대조선이라던가 뭐 어디 그런 조선소들 있잖아요. 그 빅3랑 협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 지금 LNG 미국에서 LNG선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서 HD현대 수주 랠리 수에 따른 실적 확보에 이제 수혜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세진중공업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진중공업 4, 5월 AI 그리고 이재명 호재 이후에 올랐죠. 자, 그리고 또 올랐다가 7월 중말쯤에 이번에 한 번 더 슈팅 쏴줬습니다. 자, 전고점 얼마죠? 그리고 전저점 얼마예요? 많이 떨어졌었네요. 10,800원 그리고 14,900원 구간이 지지와 저항입니다. 자, 그래서 박스권 두고, 자, 빗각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제가 제대로는 안 그렸어요. 지금 이렇게 그렸는데, 자, 이 구간까지도 여러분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지금 전고점 뚫어내고 여기 구간, 자, 그리고 여기 구간, 여러분들 여기 구간까지 내려갈 수도 있는 구간이다. 이번에 외국인 많이 샀어요. 개인 투자자들도 많이 사고, 자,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라는 거 여러분들한테 세진중공업, K조선 대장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국이 국제해사기구 IMO가 추진하는 이제 net zero framework에 강하게 반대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규제안 여러분들 해운산업의 온실가스 배출을 줄여서 2050년에 완전히 0으로 만들겠다는 목표인데요. 자, 2030년까지 이제 최소 20%, 권고 기준 30%를 줄이고 2040년에 최소 70%, 권고 80%까지 감축하는 게 핵심입니다. 자, 문제는 이제 여러분들 LNG 연료 선박이 이 기준을 맞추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프랑스의 유로베리타스 분석에 따르면 2031년부터 규제를 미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럴 경우 이제 탄소 배출권을 따로 사야 해서 비용이 늘어나고 경쟁력도 떨어집니다. 자, 미국이 그래서 이걸 사실상 유엔이 부과하는 글로벌 탄소세라고 보고 있고요. 중국 조선업에 유리하게 작용할 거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net zero framework 여러분들 지난 4월에 임시 승인 받았는데 당시 63개국이 찬성했고요. 그리고 16개국이 반대, 미국은 표결에 불참했습니다. 자, 올해 10월 여러분들 최종 채택이 예정돼 있고요. 2028년부터 시행됩니다. 자, 비준국 108개 중 72개 이상이 찬성하면 통과되는데 미국은 여러분들 최소 37개 반대표를 확보하려고 유럽과 남미 국가들 집중적으로 설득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변수는 유럽의 LNG 수입 구조입니다. 자, 러시아 의존도를 줄이면서 미국산 LNG 비중이 이제 2020년 23%에서 올해 1분기에는 50%를 넘겼거든요. 자, 그래서 가격 경쟁력도 있다 보니 유럽이 반대쪽으로 돌아설 가능성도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여러분들 조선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고요. 2030년까지 북미 프로젝트에서만 신규 LNG 운반선 여러분들 170척이 필요하고 노후 선박 교체까지 포함하면 앞으로 이 10년간 400척 규모의 수요가 예상됩니다. 이제 결국 LNG 운반선 중심의 조선업 전망 여러분들 당분간 상당히 밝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저희 텔레그램에서 훨씬 더 상세한 매수, 매도 타점과 종목 상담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유튜브라는 공개된 자리에서 모든 정보를 전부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매집 종목의 정확한 진입 매도 구간이나 뭐 당일 전략 같은 거, 자, 그리고 시장에 그대로 노출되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정보방, 채널방에서는 단순히 뭐 이 종목 사세요가 아니라 그 종목을 매집하는 이유랑 매수, 매도 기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자, 숫자와 근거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알려드립니다. 자, 운영 방식도 단순 추천에서 끝나지 않고요. 뭐 주식 기초교육으로 기본기 다지고요. 자, 매일 아침 그리고 장중에 시황 브리핑으로 시장 흐름을 짚어드리고 공개하기 어려운 급등 종목 추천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시 요즘 뭐 투자하시면서 손실이 길어지고 계신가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 놓치시거나 어떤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고민된다면 혼자 끙끙대지 말고 채널방에서 함께 보시면 됩니다. 자, 실제로 힘든 구간에 계셨던 분들도 상담을 통해서 포트폴리오 재정비하고요, 이 수익 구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참여하신 분들 여러분들 대부분이 월 평균 300% 이상 수익률 꾸준하게 기록하고 있고요. 자, 입장 간단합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텔레그램 입장 링크 클릭하셔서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여러분들 비용이 전혀 들지 않는 100% 무료 채널이고요. 여러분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저희 채널도 함께 성장하는 게 목표입니다. 정확한 타점 그리고 근거 있는 전략, 실시간 종목 상담까지. 자, 그리고 기초 교육 시황 브리핑, 히든 종목 추천까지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매일 쉴 새 없이 종목 확인하는 전문가들에게 한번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